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 전장의 진화, 저번에도 찍었었죠? 탄 전장의 진화를 오늘도 해볼 건데요. 저번에 여자 캐릭터가 여자 캐릭터 할부 시간이 지나서 캐릭터도 바, 바뀌었습니다. 자, 클래식 클래식 피브이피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팀 데스매치죠. 갑니다. 음, 좋은 무기가 그냥 가겠습니다. 없애버리러 가는 중. 퍼스트 킬. 아! 러브킬 안 나요, 러브킬. 저번 방송에서 찍었듯이 러브킬 했죠? 아, 그리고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. 저번에 그 방송이 예상치 않게 갑자기 방송사고로, 그 저번에 방송사고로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나 점프를 하면서 끝났죠? 이렇게 또잉 하면서. 죄송합니다. 제가 그때 끝난지 모르고 계속 찍었었는데 제가 창피하기도 하고 방송사고 때문에 기계, 기계 이상이 있었거든요? 그래서 다시 기계를 고치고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죄송하, 죄송하고요. 잘 봐주세요. 그럼 하던 데부터 다시 하도록 하죠. 어딜 남의 기지, 어딜, 어딜, 엉큼하게. 다른 사람 쓰던 무기 한 번만 써봐야죠. 안 좋군요. 무기 바꿔, 바꿔주죠. 이런 안 좋은 쓰잘데기 없는 총은 누가 쓰는 거지? 아, 이게, 이게. 아, 통수 맞았죠. 이런 통수 빡치죠. 샷건으로 바꿔줍니다. 아! 이게 나도, 나도 방금 그 무기 있다. 그런 썩은 무기로 못 이기려고 샷건, 샷건으로 상대해주마. 어, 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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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딜, 어디, 아니, 아, 분노 모드잖아! 에이, 분노 모드 죽어라. 누구, 아!
야, 이거 재밌는데? 야, 이동호 샷건 들었다. 샷건 들었어. 자, 저희 팀이 엄청나게 이기고 있습니다. 이 상태로만 가면 이긴다는 듯. 이야, 더블 킬! 무기는 상대가 쓰던 걸로 역시 바꿔주고요. 아! 아, 역시 상대 걸 뺏으면 안 좋군요. 아, 그냥 갑니다. 자, 사람을 뺏으면 슈퍼 용, 용나와 양아치급. 자, 피 깎았으니까 괜찮아. 죽어도 돼. 피 깎았어. 괜찮아. 아! 자, 두 명 죽고 한 명, 한 번 죽었습니다. 두 명 죽이고 한 명 죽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이번엔 조준경. 헤드샷! 오케이. 헤드샷! 오케이. Headshot, headshot, headshot. 오케이. 어딜! 미션 승리! 오케이. 이럴 줄 알았다, 내가 진짜. 너희 같은 놈이 어떻게 이기려고, 진짜. 야, 가뿐하게 처음, 처음부터 승리를 안기고요. 클래스 보소. 이 정도, 이 정도 클래스면 정말 고수 아닙니까? 아니구나. 데스가 칠이나 했어? 미친. 어, 예. 자, 여기서 이제 이벤트에서 그거 할 수 있는데. 여기서 교환 이벤트, 교환. 아싸. 아, 이것만 나오냐? 별로 쓸모없는데. 자, 그럼 미션을 완료했으니까. 아싸, 다이아 열 개나 받았죠. 어, 언제 레벨업 됐냐, 방금? 요거는 뭐 받을 거 없고요. 뭐 받았는지 봅니다, 아이템. 아, 이거 육십 개 모아야 되냐? 음. 그래도 꽤 있으니까. 아, 저 저번에 이 무기를 써봤거든요? 근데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자, 무기는 이제 이 정도 있습니다. 별로 안 좋은 무기밖에 없다고. 없다고요? 안 좋은 무기 아닙니다. 좋아요.
레벨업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. 음, 이번에는 그러면 음, 클래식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그 전에 팩토리 타운 새로운 거네. 음, 난 랜덤 맵이 좋아. 자, 그럼 다시 바로 입장할까요? 바로 입장. 어, 육 분 정도 찍었습니다. 출발. 간다이, 간다이, 반다이, 반다이, 반다이. 여기 숨어있다 써야지. 헤헤, 얍삽. 얍삽하다 해도 좋아, 넌. 넌 어차피 죽을 운명이야. 때려, 때려 죽이게, 에에에. 이렇게 좋은 무기, Fire in the hole. Fire in the hole! 다 죽여버려. 아! 괜찮아, 세 명이나 죽였어. 팔 대 칠. 이것도 진짜 못하네. 내가 다 죽인 거 아니야? Hey man, 나도 좀 죽이자요. 어? 여기 비밀의 길인가요? 아니구나. 이 총은 빨리 나가서 좋다니까. 어? 지하실? 지하실에 처음 와보는데요. 어? 비지엠? 와우. 물놀이. 이런 데서 물놀이 하면 죽어요. 그러면 물놀이를 안 하면 가장 좋겠지만 전 벌써 했으니까요. 그럼 어쩌라고 말한 거지? 어이, 좀 안 돼. 이렇게 좋은 무기는 나만, 나만 쓸 순 없지. 다른 애들도 나눠주자. 자, 날 죽여서 이 무기를 가지려무나. 하지만 죽이긴 어려울 거야. 어딜 우리 팀을 죽이려고? 어디? 나 피 육십사밖에 안 달았다. 자. 근데 우리 팀의 고수, 제가 고수인가요? 이 정도면?
다른 사람들도 좀 한다고. 에? 어떻게 된 거야? 아, 떨어졌구나. 근데 제가 이런 곳에 파쿠르를 못해가지고 이, 어떻게 가니? 어디서 전쟁하고 있는 거지? 어, 이쪽이네. 어, 저희 팀이 이기고 있는 건가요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기든 지든. 이기든 지든 상관없어. 안 죽으면 되지만 죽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근접전이 많으니까 샷건으로 가겠습니다. 근접전 아주 아주 좋아. 근접전. 넌 또 뭐야? 죽어. Fire in the hole! Fire in the hole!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? Fire in the hole? 헤헤. 수류탄 던질 때 원래 Fire in the hole! 이러면서 던지는데 이렇게. 응? 아, 던지려고 할 때 딱 끝나는 거 인성 보소. 바라노스? 저 바라노스 최근에 한 판 해봤거든요? 징그럽게 못생기게 힘은 더럽게 세요. 아싸구리 돌아가기. 자, 한 번 더 이겼고요. 자, 창고로 들어가서 몇 개 있나 보겠습니다. 어? 다섯 개? 다섯 개면 이벤트에 엿, 엿 바꿔 먹을 수 있는데. 귀한 이벤트에서. 좋아. 이것만 나오냐? 인성 보소. 뭐 인간이 이래서 인성이 안 좋다고 하는 거냐, 인성들아. 아, 제가 가장 갖고 싶은 총입니다, 이거. 이게 한, 단, 이게 한 판으로 다 날려버려요. 이야, 이게 파워가 좋아가지고 한 방에 다 죽인다고 하죠. 오우, 천용 멋있어. 멋있어. 어우, 어, 깜짝아. 어, 깜짝아. 어휴, 어휴, 어휴. 오, 예. 상관총? 응. 이런 총은 처음 보는데. 어, 꽤 크네. 아, 저번에 이 총 유명했었는데 요즘에는 안 떴죠. 어우씨. 아, 이 총은 총알이 어떻게 나갈까 궁금한데. 꼭 저 총 사보겠습니다. 근데 이건 삼천구백으로 사냐? 싫어? 아, 이거 쌍칼. 근데 꼭 이렇게 X자로 팔을 하고 징, 하고 있냐? 어우, 샷건. 야. 저격총? 알피케이 저 저번에 이거 있었습니다. 이 동 어디서 살 수 있냐면, 어, 여기서 나오는군요. 어.
오.
아프잖아. 아프잖아.
자, 확인. 아이템이 최근에 뭐가 나왔나요? 오. 거의 다 모였는데. 자, 자, 그러면 영상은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에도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! 감사합니다.